이번 여행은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열리는 학회 참석으로 시작되지만 학회가 끝난 뒤 2주간 더 유럽에서 여행을 할 예정이다. 어떤 도시를 여행할지는 아직 구체적으로 정하진 않았지만 로마와 파리는 일정에 포함시킬 계획이다. 마지막 귀국 비행기는 파리에서 LA로 예약해 두었고 그 외 숙소나 동선은 아직 미정인 상태이다. 현재로서 코펜하겐에서 학회가 열리는 기간 동안 수요일까지 머무르는 호텔만 예약되어 있고 그 이후의 숙박 계획은 하나도 잡혀 있지 않다. 오랜만에 일정표가 없는 여행이라 약간은 불안하면서도 설렌다. 이번 여행은 우리 부부와 첫째 순영이 셋이서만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이다. 아이가 셋이다 보니 둘째 윤영이와 막내 하윤이가 태어난 이후 순영이는 자연스레 양보를 많이 해왔다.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 여행은 그 마음을 담은 작은 선물과 같은 기회이다. 써니가 중학교에 들어가기 전 엄마 아빠와 함께한 특별한 추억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크다. 나 역시 이런 시간이 너무나 오랜만이라 무척 설렌다. 공항까지는 우버를 탔다. 그린 우버를 호출했더니 테슬라 모델 3가 왔는데 뒷좌석은 생각보다 불편했다. 천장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 햇볕이 그대로 들어왔고 LA의 목요일 저녁 교통체증까지 더해지니 공항까지의 길이 꽤 지루하고 힘들게 느껴졌다. LA 공항에 도착해 캐리어 3개를 화물에 붙였다. 짐에는 각각 이름과 연락처를 적은 태그를 달고 분실 대비용으로 에어태그도 하나씩 넣었다. 수속을 마치고 나니 비로소 여행이 진짜 시작된 듯한 기분이 들었다. TSA Pre 덕분에 비교적 수월하게 보안 검색대를 통과할 수 있었던 것도 다행이었다. 공항 안에 들어오니 출출해서 KFC에 들렸다. 그런데 왜 내가 KFC를 이렇게 오랫동안 안 먹었는지 단번에 떠올랐다. 공항 내 매장이라 그런지 치킨은 지나치게 퍽퍽했고 전반적인 맛도 기대 이하였다. 콜슬로를 주문했지만 품절이라며 감자튀김을 하나 더 줬는데 그나마 감자튀김이 가장 나은 선택이었다. 셋이서 나눠 먹고 약간 남길 정도였다. 우리는 핀란드 헬싱키를 경유해 덴마크 코펜하겐으로 가는 여정이다. 헬싱키행 비행기 탑승 게이트에서 2시간을 기다린 후 드디어 탑승했다.
이렇게 앉으면은 거의 한 뼘. 이 정도. 와.
북유럽 항공사라 그런지 좌석 간 간격이 생각보다 넓었다. 아마 키가 큰 북유럽 사람들 체형에 맞춰 설계된 게 아닐까 싶다.
장거리 비행에서 이 정도 여유 있는 좌석은 그 자체로 위안이 된다. 이륙 직후 식사가 나왔다. 밥과 카레, 샐러드 구성의 메뉴였는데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먹을만했다. 아침에는 토마토 소스가 곁들여진 오므라이스가 나왔는데 이것도 꽤 괜찮았다. 기내 영화 선택지도 다양해서 지루하지 않았다. 아이 셋을 키우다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Rated R 영화를 멀리하게 되었는데 오랜만에 그런 영화를 보니 꽤 힘들게 느껴졌다. 나는 매드맥스 퓨리오사를 보았다. 기존 시리즈의 프리퀄 격이라 내용 자체는 흥미로웠지만 잔인한 장면이 많이 보기에 좀 부담스러웠다. 아내도 화면을 보다가 고개를 돌릴 정도였고 순영이도 옆에서 슬쩍슬쩍 보는 것 같아 신경이 쓰였다. 다행히 순영이에게 아이폰에 게임을 미리 깔아준 덕분에 아이는 조용히 시간을 잘 보냈다. 두 번째로 본 영화는 글래디에이터 2였다. 전작만큼의 무게감은 없었지만 나름대로 볼거리가 있었고 스토리 흐름도 나쁘지 않았다. 그렇게 14시간의 비행은 영화와 게임 덕분에 조금은 덜 지루하게 지나갔다. 헬싱키 공항에 도착했다. 인천공항을 연상케 하는 깔끔하고 국제적인 구조였다. 양쪽으로 고급 브랜드 매장이 늘어서 있었고 복도를 따라 걷는 느낌도 익숙했다. 물가는 LA 공항과 비슷한 수준이었고 순록 고기와 곰 고기를 파는 식료품 매장이 있다는 게 신기했다. 공항 곳곳에서 눈에 띈 무민 캐릭터도 인상적이었다. 처음엔 단순한 귀여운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무민은 핀란드 작가 토베 얀손이 만든 국민 캐릭터였다. 하얗고 통통한 외모에 하마처럼 생겼지만 실제로는 트롤이라는 설정이다. 지금은 동화책, 만화, 애니메이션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핀란드의 상징이 되었다. 하지만 헬싱키에서 작지 않은 해프닝이 하나 있었다. 우리는 코펜하겐행 비행기로 환승하려고 게이트를 찾던 중 출구 근처에 한국, 영국, 일본 여권 소지자들이 따로 줄을 서 있는 곳을 발견했다. 대한민국 국기도 보여서 역시 한국의 위상이 달라졌구나 하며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그 줄로 향했다. 그런데 그곳은 알고 보니 입국 심사줄이었다. 순영이가 아빠 여기로 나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하고 몇 번이나 말렸는데 괜히 대한민국 국기가 반가운 마음에 그냥 지나쳤던 거다. 결국 우리는 핀란드에 정식 입국한 뒤 다시 출국 수속을 하고 공항 안으로 재입장해야 했다.
괜한 수고였지만 그 덕분에 아이 말 잘 들을 걸 하는 교훈을 얻게 되었다. 마침내 코펜하겐에 도착했다. 챗GPT로 검색했을 때는 공항과 호텔 사이에 셔틀버스가 있다고 나왔지만 공항 안내 데스크에 물어보니 그건 예전 이야기라고 했다. 지금은 운영하지 않는단다. 역시 현장 정보가 가장 정확하다. 결국 우버를 타기로 했다. 차량은 중국산 BYD 전기차였고 기사님은 성능과 가격에 아주 만족하는 눈치였다. 호텔까지는 차로 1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고 미국 달러로는 15불 나왔다. 차 안에서 기사에게 코펜하겐의 치안에 대해서 물어보니 밤 11시나 자정에도 아이들이 혼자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로 유럽에서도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라고 했다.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놓였다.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을 하고 방으로 올라가는 길에 우연히 박사과정 때 지도교수님을 마주쳤다. 일요일에 점심을 함께하기로 약속하고 인사를 나눴다. 방에 들어가 보니 침대가 하나뿐이었다. 프론트에 문의했지만 학회 시즌이라 남는 방이 없다고 했다. 다행히 기존 방에 침대를 하나 더 넣어주는 방식으로 해결됐다. 알고 보니 이 방은 장애인 전용 객실이었고 샤워실엔 턱이 없고 휠체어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다. 도착하자마자 컵라면으로 간단히 요기를 했다. 햇반도 챙겨왔지만 이 호텔엔 전자레인지가 없어 앞으로 어떻게 먹을지는 조금 고민이 된다. 그래도 무엇보다 우리가 무사히 도착했고 순영이도 엄마, 아빠 단 셋이 함께하는 이 여행을 무척 즐기고 있다는 것, 그 모습만으로도 모든 수고가 보상받는 기분이었다. 여행은 이제 막 시작됐고 우리는 첫날을 잘 마무리했다.